패션을 넌 이기고 잘 살았지.
임신.
입시 결과가 나왔는데
그 먼저 이제 전문 선 어떤 사람 어, 일 년 놀기 힘들다는 거야. 오면 얘기하려고 했는데.
어, 뭐야?
임신.
아니,
근데 진짜 이상해, 느낌이.
진짜 아니 나 난 지금 like I don't know what like 야, 큰데?
손, 손이랑 발도 생겼어.
아니 근데 더 웃긴 게 나 너 친구가 내 유튜브에 떠 이랬는데 너 썸네일 나한테 찍어서 보내준 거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얘가 할 말 있대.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임신했어.
진짜로?
어.
그게
그니까 내가 가끔 까먹는다 근데.
음, 말도 안 돼.
Oh my god.
음.
얘 뭐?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와. 첫 술도 너네들이었지.
맞네. 첫 목표도 불은 못한대.
아, 맞아.
다시 말해줘야 돼.
있다고 생각하고 축하합니다.
너 회사에서도 있는 팀 중에 한 명이 리플린 거야.
진짜? 어떻게 알았어?
자기가 엄청 부자라는 거야. 약간 빌 게이츠가 사는 동네인 거야. 근데 나는 몰랐지.
아.
반응은 내가 막, 어, 뭐야? 약간 이래야 되는데 나는 아, 그래? 그냥 이러고 끝난 거야.
아, 그래? <laughs> 찍혀버렸어.
계속 자랑하는 거야. 자기가 텔레비전을 여덟 개 샀대. 나중에 이제 딴 동료들과 친해지고 보니까 그냥 하는 모든 말이 다 거짓말인 거야.
어,
근데 그거는 거짓말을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
어.
그냥 무조건 거짓말을 해야 되는 거야.
많이
아직도 아직도 그러더라. 막 자기가 어렸을 때 뭐 어디에 살았는데 뭐 진짜 상상력이 약간 풍부한 사람들 같아.
진짜 진짜 신기하다. 나 본인이 문제가 있는 걸 알면서도 그거를 감추려고만 하지 고치려고 하지 않는 게 너무.
어.
She got the same one.
어.
짠. 짠.
왜냐면은 얘는 거 더블 카라멜에다가 반은
어. 오케이. 다. 아니, 제 콜라 같은 거 안 시켰어.
맨 뒤쪽이네.
어, M.
어휴, 차차. 아무도 없네. It's like we rented this place.
하세요.
Two thousand years later.
벌레도 잡아주고.
남자들도 약간 우리랑 똑같이 느끼는 것 같아.
어.
걔네도 다 그러잖아.
그러니까 찬영이
피디 인터뷰가 있어. 창환 지원 마음 아파. 이번에 배웠다.
아, 아.
어.
그죠? <laughs> 그냥 근데 앉아 계실 때부터 아, 그래요? 일단 이 라인부터가 예사롭지 않아요. 이 목선이 길고요. 어깨가 막 드랍돼 있거나 그렇진 않거든요. 근데 굉장히 작아요. 뼈 자체가 너무 작아. 키가 어떻게 되세요?
좋아요.
<laughs> 배꼽 위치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어디 있는지? 손통이나 이런 데도 엄청 얇고 작고 그 다음에 허리 길이감 살짝 있으시고 너무 웨이브인 거예요. <laughs> 약간 여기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일단 목선이나 이런 데가 얇고 좀 긴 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 셔츠를 입으면 뭔가 단추를 풀고 싶었을 거예요.
어, 맞아요.
<laughs> 자꾸
어. <laughs> 내리고 까세요.
내리고 까세요. 네. 그리고 고객님은 올리시면 돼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저
올리시면 돼요. 직선적인 느낌이고 보면은 두께감을 주는 애들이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봐봐요.
음.
웨이브는요?
와. 아, 와, 대박. 진짜 화려해.
어, 화려하죠. 오늘 입고 오신 블라우스도 막 여기 뭐가 막 엄청 많은데 그게 전혀 과해 보이지 않아서 앉자마자 웨이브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실루엣 자체는 princess 실루엣, princess 공주잖아요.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사랑스러운 거 음, 마음껏 즐기세요.
아,
<laughs> 너무 사랑스러워. 사실은 고객님은 바지보다 치마가 더 잘 어울릴 체형이에요.
아, 그래요? 어쩜 좋아.
네.
난 바지만.
아, 레이어드 컷 격하게 추천드리죠.
네.
<laughs> 근데 이미 얼굴이 작으셔.
음,
가로가 여기. 일단 눈매 곡선적이고 눈썹도 곡선적이고 그리고 약간 이목구비 같은 데가 좀 동글동글 곡선적인 분들은 뭐 박보영 씨라든지 좀 걸스데이 미나 씨라든지 안경테도 한번 볼 건데 어.
음, 음.
근데 안경이 잘 어울리는 분들은 특징이 벗으면 안 돼. 유재석 씨라든지.
아, <laughs> 아, 그런 류.
<laughs> 네. 그래서 사람들이 안경 문신해라.
아, 여기 저 뭔가 느낌이
<laughs>
Oh no.
여기 저 여기야.
지금 이게 되는 건가? 아, 너무 맛있다.
보약이야, 보약.
음.
한국에서 vegetarian 되는 건 너무 쉬운 것 같아. <laughs> 이렇게 맛있.
진짜 이런 거면은 vegetarian 할 수 있지.
어.
저거 약간 지알이
Exactly.
뭐가 많아.
It makes no sense.
원피스 입어도 되고 아까 그 원피스.
Or should I get this?
Both is the answer.
Yeah, these two are different.
Okay. 와, 너무 기대된다.
너 이거 여기서 뜯을 거야?
어?
너 이따, 지금 뜯을 거야?
I don't know. 너가 지금 여기서 뜯을 줄 몰랐어.
아니야, 그럼 같이 뜯어. 네.
막 이렇게
아, 다음 주 월요일.
네.
Oh my gosh, 제발. Let's go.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왜? 이거 너무 귀여워.
어디 보자. 어. 어디 보자.
아니, 근데 눈 뜬 애가 없네?
어, 진짜.
<laughs> 다 눈을 감고, 다 눈을 감고 있어.
얘 참 귀엽다. 장미꽃 들고 있는 애.
아니, 근데 왠지 막 외국 애들 이런 거 사서 resell할 것 같지 않아? 무조건 완전 할 것 같아.
이 미국에서는 안 팔아?
파는데 네, 미국에서는 다 품절이에요.
어, 사기가 어려워.
어디 가든.
오늘 만난 아줌마들한테 이거를 또 얘기를 하는데 이게 무슨 부부- 어, 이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이걸 얘기를 한다고?
아.
그래가지고 무슨 부부라 그랬는데.
걔 열어봐.
어?
완전 귀여워.
소방관.
아, 그러네.
소방관이 아니고 소화전.
어, 뭐야, 숫자지.
Fire hydrant.
아, 귀엽네.
<laughs> 맛있는 거 먹어야지.
자꾸 내 걸.
맛있네.
나 이럴 줄 알았어.
맛있는데. 어떻게?
아빠 뭐 먹을래?
네. 아빠는 지금 원래 유월 한 말에 김병헌이랑 골프 칠 뻔 했는데.
유월 말에?
어.
아빠가 교집합이 없- 없는데?
연락이 돼가지고 교집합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지. 골프 칠 뻔 했는데 시간이 안 맞아갖고 가을에 치기로.
한국 돈을 미국으로 보내는데.
어, 한국에 있는 외화, 달러를.
아, 외화를 미국.
어.
이렇게 돌려줄까?
단면.
너무 조용해가지고.
그런 거 같은데?
어, 냄새 맡아봐.
깻잎 아니야? 어떻게 저렇게 커?
이게 밀크티. 좀 그런 거 알려주시니까.
그런 메이크업 같은 거는 너무 많고 그리고 체형은 내가 이렇게 진짜 전신 거울로 보는 것도 와닿지가 않잖아, 어떻게 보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하고 싶은 거를만 하라고. 뭐 억지로 이런 걸 하지 말고 삶을 그냥 놀이라고 생각을 하라고.
음,
놀이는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지 않느냐.
음.
그러니까 비상생, 비생산적이었지만 그런 거를 하라고.
너무 좋다.
이런 거 다섯 개. 어.
비생산적인 일 너무 좋다.
어.
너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야 될 정도로 <laughs> 널 가둬두고 살진 않았을 것 같은데.
착각. 얘가
그러니까 뭐 부모님의 기대나 뭐 이런 점점 얘기하는데 점점 멀어져.
얘네들이 더 잘 상담사 필요 없어. <laughs> 그러니까 선생님이 하고 싶었던 얘기는 어 착하 그러니까 그 다른
아, 남 눈치, 남 신경 쓰지 말고 내 진짜 하고 싶은 것들 해보라고.
어 그러니까 K 장녀들이 좀 그렇다는 거야.
맞아. 있을 수밖에 없어.
어, 뭐 동생한테 뭐 양보해 뭐 이런 걸 많이 듣거나. <laughs>
그거는 데려와야지.
아니 그러니까 양보를 했다고는 이거는 중요하지 않아.
들어봐야 될 것 같아.
그냥 그 말을 들었다는 것만 중요해.
해야 한다는 걸. 어.
좀 pressure가 있었다.
그러니까 그 pressure를 넌 이기고 잘 살았잖아. 세상에 스물 몇 살인데도 아이패드 충전기 가지고 아직도 싸우고 있는데 내가, 야, 너 그거 내 거 아니야?
아직도 싸워.
꽤 오랜 시간 상담을 해야 되는 것 같아.
아우 눈물 나. 너무 웃겨. 응?
비트코인 계좌가 아 코인
코인베이스.
비트코인
어, 계좌가 코인베이스.
코인베이스 갖고 있대.
코인은 있어.
음.
영국의 어떤 사람이 자기 옛날에 비트코인을 몇만 개를 갖고 있었대. 한, 아니, 그, 근데 그 노트북을
팔았어?
버려,
아, 어머.
그래서 그분이 지금 그 사람이 지금 십 년째 그 쓰레기장을 파고 있어.
어, 웬일이야.
He offered the the company that owned the garbage. He offered them half half of the money if they would help him find it.
어머.
근데 집착하면은 사람이 미쳐버리는 거야.
근데 좀 집착할 만하네, 오히려.
누구 거야? 누구 거야 진짜?
안녕하세요.
나
그럼 얘가 못 오지. 머니까.
아, 너무 아.
병원에서 멀어지잖아.
병원이 어디야? 아, 한나 한나.
Let's go, let's go.
야, 샤박 칼국수 먹자. 그럼 어떡하지?
각자 이제 먹을 걸 먹고 너는 가서 수액 먹고 우리는 밥을 먹고 만나.
어.
난 수액을 먹고 올게.
오자마자 사고를 치고.
얘는 섞어 마시는 건가?
어? 물어봐 한번. 섞어 마셔야 돼. 물어봐.
집에서는 졌을 때는 이렇게 높지 않, 않게 나왔거든 나는.
어. 그 나는
처음에 옛날에 먹던 고지혈증 약은 그렇게 동그랬던 것 같은데 요새 이 병원에서 준 거는 약간 이렇게 타원, 응, 까리매 타원.
대학원 입시 결과가 나왔는데 Oh my god, guess what? 들어갔어?
축하합니다.
십 년 만에 다시 엔와이유를 가게 됐어. 언니 어떻게 왔어요?
나 택시 타고 왔어. 나 아직 안 나왔지, 결과.
네, 나왔어요. 됐어.
어디 어디?
엔와이유 됐어.
어, 진짜? 합격했어?
합격했어. Thank you.
애기 낳았잖아.
그러니까.
애 키우고.
아니 진짜 믿기지가 않아.
그치?
애기 안 낳은 것 같아 진짜. 어, 근데 진짜 판박이다.
그래?
근데 또
진짜 하루 쉬고 계속 일했거든? 왜냐면 팝업 준비하고 학교 간다니까 또 새로운 시작이구만.
아, 약간 걱정 반.
네. 첫 학기는 좀 힘들지.
아.
숙제도 많고 뭐 엔와이유는 모르겠다. 다 비슷하겠지? 나 사실
네.
공유해준 거야.
진짜요?
그래서 내가 어.
제 영상? 대박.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거야.
아, 보셨구나, 이미.
유튜브를 시작했구나. 정말 힘든 일이 많았구나.
음.
내가 되게, 되게 친한 남자애들 중에서도 결혼하고 한 두 달인가 만에 이혼해가지고.
아, 그래요?
응, mba 왔는데 그냥 되게 연애하고 잘 지내.
아, 아, 그러니까 그게 뭐 큰 뭐 그거는 어, 네, 처음에 발, 네, 발견했을 때
뭘 발견했구나. 너를?
진짜 결혼 너무 초반에.
진짜 충격적이었구나.
네, 그 이외에도 너무나 충격적인 게 많았고.
그런 거를 다 그렇게 하던 사람이었던 거야? 와, 그랬구나. 진짜.
음, 상상도 못했죠, 저는. 근데 아는 순간 좀 속은 후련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이래서 이런 사람이었구나.
나의 최애.
어, 카푸치노.
먹다가 설탕을 솔솔 뿌려 먹으면 기계도 샀잖아.
네. 아.
이거 밀크 미국에서 사왔어.
네? 진짜요? 어.
더 많이 놀고 더 많이 만나보고 이러고 저러고 저러고.
군. Bye.
안 뜨는데? 잘 가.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찍을 거야.
아니지.
그러니까 나는 자세가 안 되는데.
빨리 오라고.
에?
야, 일로 가자. 내가 갖다 놓고.
와우, 맛있어.
맛있어요?
자, 요거부터 먹어볼까? 눈, 남의 눈치도 있고. 자,
와.
맛있어?
라운드 투. 이거 진짜 맛있다.
아니야? 네. 섞여 있어?
네. 한국에서는 케이크 먹을 때 그거 먹는데 맨날.
아, 그래?
어.
Thank you.
어저께 생각이 그때 났어야 됐는데 그 케이크 예뻤잖아. 아. 그때 생각이 났어야 했는데 그때 또 생각이 안 나고.
안녕. 안녕하세요. 어머, 파라솔이. 안녕하세요. 짠. 안녕하세요. 어? 네? 아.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수가. 다음에 또 만나요.
언니 안녕.
언니는 꼭 봐.
잘 가.